루트 x 플러스 루트 y는 루트 2009를 만족하는 두 자연수 x, y에 대하여 y가 최소값을 가질 때 x 마이너스 y의 값을 구하시오.
음, 음,
루트 2009는 2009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41 곱하기 49 7제곱이기 때문에 7 루트 41이 될 수 있고, 문제에서 y가 최소값을 가질 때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뭐 가지의 수가 4, 루트 4, 1 루트 41 플러스 6 루트 41이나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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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트 x 더하기 루트 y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.
네, 2 루트 41 플러스 5 루트 41이나 3 루트 41 플러스 4 루트 41이 돼가지고 7 루트 41이 될 수 있기 때문에 y가 최소값을 가지려면 y가 루트 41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y는 루트 41, x는 6 루트 41이고 문제에서
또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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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잠깐, 루트 y가 루트 41이지.
아, 네.
루트 x가 루트, 그렇지.
그렇기 때문에 x 마이너스 y는 6을 루트 안으로 넣어가지고 36 곱하기 41 마이너스 41 그래서 36 곱하기 41은 계산하면 1476이고 여기서 마이너스 41 해가지고 정답은 1435.
음, 음, 그렇지. 음, 그렇지.